김제에 아주 특별한 새싹농부 사총사가 있습니다.
어제 안 딴 노 김난이?
어제 놓쳤네 이거.
대박.
안 땄네. 깜빡했네.
저희 애기입니다.
농부가 되겠다는 꿈 하나로 뭉친 사총사. 함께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 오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내 자식 같은데 팔기 너무 아까워. 어머니! 오이 3,000원! 5개!
오이 홍보를 위해서라면 어디든 찾아다니는데요.
한번 맛보고 가세요, 어머니.
네.
청년농부의 피땀눈물이에요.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좋아?
감사합니다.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거 남았어. 다 팔았어.
오,
이거 한 번만 하고 가자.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Close, 뭐 close.
오.
전부 알지 가요.
<laughs> Delicious? <laughs> Thank you.
이것도 누가 묻혔어? 누가 이런 몽둥이 만들었어 이거?
특대로 뺄게요.
용범 씨가 잘 팔아주겠지.
농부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청년 농부들의 유쾌한 일상 함께 들여다볼까요? 한창 수확철인 요즘은 아침 일찍 작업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하게 질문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최대한 아는 것까지 많이 말씀드릴게요. 혹시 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과수랑 학부.
아, 여기도 가수인데.
네, 그 4학년을 과수로 그 학사를 졸업했고 3년째는 전문 그 화훼학과로 나왔어요.
아, 일단 가볼까요? 저희 온실 가보실까요?
저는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너무.
아, 선배님. 선배님.
농업대학교 학생들이 견학 온 건데요. 스마트팜 농법을 배우고 싶어 찾아왔습니다.
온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잡아라.
말바라 씨.
말바라 씨 출동.
안 돼! 안 돼!
농부들에게 벌은 반가운 존재지만 오이 농사에서만큼은 예외라는데요.
저희가 이제 벌이 수정하면 기형과가 생겨가지고 오면 무조건 잡아줘요.
오이는 수정이 필요 없어요. 딸기랑 토마토는 수정벌이 필요한데 수정이 되면 곤봉 돌리는 거 아시죠? 그 서커스단에서 그렇게 동그랗게 곤봉가라고 해서 그렇게 생겨서 저희가 상품이 저하되기 때문에 벌을 잡아줘야 돼요.
벌이 없을 때 이렇게?
네.
지금 여기 보시면 꽤 자라는 게 상품이 있는 건데 볼록해지면 버리는 상품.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여기에 발이 끼일 수가 있어요. 불편하겠지만 안전화를 신고 하는 게. <laughs>
네.
작물에 대한 정보는 기본. 스마트팜 농법과 농기계 사용법까지 알려주는 다애 씨. 미래의 후배가 될 학생들에게 농사의 즐거움과 매력을 전달하고 싶어 열정을 다합니다.
친구들 졸업하고 뭘 하고 싶은지 물어봐도 돼요?
관련 계열로 취업. 좀 많은 가능성을 열어보고 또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취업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농사도 추천을 한 만큼 나와요. 한 만큼.
인당 500만 원씩 가져갔죠, 저번 달에?
4명이서 500만 원씩. 아.
힘든 거 없으세요? 아, 힘들어요. 정말. 다 아무리 스마트팜이고 어쩌고 해도 1차 산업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게 노동을 써야 되는 게 정말 쉽지 않고, 그래도 이제 기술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뭐 기계와 자동화 이런 게 많이 발전을 해서
그래도 이제 근데 벌을 수동으로 손으로 벌을 잡아야 되지만 그래도 노동력을 투자해서 그만큼 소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재밌고 할만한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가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
저에게 어드밴티지를 주십시오.
독보적인 난이가 승리하겠지만
내가 독보적으로 느릴 수 있지만 최선을 다해볼게. <laughs>
비장한 표정으로 리프트에 올라서는 사총사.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승부를 시작해볼까?
아, 전 쉬엄쉬엄 할게요.
최선을 다해라, 김난이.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준비 시작!
대결은 고된 농사일을 즐겁게 하는 사총사만의 방법입니다.
떨린다. 아, 본 실력이 안 나오는데?
대충 하면 안 돼. 이게 막 접근 안 하고 이런 거 있으면 안 돼. 최우용 지금 측지 안 된 거 걸렸어 지금.
<laughs> 아, 진짜 김난이 빠르다.
야, 나냐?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성래 오빠 어디 있어요? 잘 안 들려요.
<laughs>
얘들 열심히 가고 있다.
나 최우용 따라잡았음.
말도 안 돼.
김난이가 늙었다 해가지고 내가 깎여물고 한다 지금. 언니 나이 많다고 노인 공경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게 어딨어. 아직 언니 청년 농부야 아직.
농촌의 고령화가 진짜 너무 심각하지 않습니까?
야, 그래도 언니 농사 짓는 사람 치고는 젊어.
농촌의 고령화는 없던 걸로.
누나는 어떻게 거기까지 왔어?
<laughs>
아니, 난이랑 비슷하게 하네.
오이 줄기 유인 작업을 두고 벌이는 농부들의 대결.
조용한 강자 우용, 절대 강자 나니, 그 뒤를 쫓는 다애, 우승을 노리는 학래, 가장 손이 빠른 농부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다 왔어?
끝!
아, 그래도 나 꼴찌는 아니니까 선방했다.
끝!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원래 예상된 순위였었어. 3등!
박수.
와, 꼴찌다.
빨리빨리 하는 말이야.
아, <laughs> 고생했어. 가자.
결과가 뭐 중요한가요? 덕분에 즐겁게 작업을 마쳤습니다. <laughs> 그날 오후 농장에서 차로 30여 분 거리에 있는 관광지를 찾았는데요. 축제가 열리는 현장이 있어 오이 홍보차 나섰습니다.
하나 드릴까요?
좀 주세요.
알겠습니다. 어? 맞아요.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네.
어머님 여기 만들어 갈게요.
다혜 씨와 나니 씨를 놀라게 한 훈훈한 외모의 남자. 대체 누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힘들어.
고생하고 있군, 이 자식.
씩씩한 다혜 씨를 한순간에 애교 넘치게 만드는 이는 바로 남편인데요. 귀농 때문에 주말 부부로 살고 있습니다.
전후에다.
제가 좀 못 볼 거를 본 것 같거든요. 아, 진짜 마음이 아프네요.
오이 5개 3,000원이요.
밥은 드셨어요, 다들?
오빠가 직접 싼 거야? 오.
칼질이 너무 균일한데? 와.
오빠 고마워. 하나씩 먹으면서 할까?
그래, 먹으면서 해.
진짜 예쁘다.
진짜 쌌다니까요.
진짜요?
진짜, 진짜 배고파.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빨리 먹으면서 하세요.
오빠.
오이 사세요. 5개에 3,000원입니다.
뭐 맛있다. 오빠 잘하네. 나 시집 잘 갔네.
귀농 전 일을 하다가 만난 두 사람. 일본으로 출장을 함께 간 것이 계기가 돼 연인으로 발전했는데요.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하고 대전에 신혼살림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다혜 씨가 김제로 귀농을 하면서 주말 부부가 됐는데요. 아내의 꿈을 믿고 응원하는 남편을 위해 다혜 씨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저희 오이 5개 3,000원이요. 보고 가세요.
오이 보고 가세요.
오이 5개 3,000원.
오이 5개 3,000원.
오이 한번 보고 가세요. 오이 5개 3,000원.
하나 주셔보세요.
오빠.
오이 좀 드릴게요.
아내를 위해 두 팔을 걷어붙인 남편. 필요한 일부터 하나씩 돕는데요. 능숙한 폼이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네요.
오이 다 샀네요. 어머니 2,000원이요. 감사합니다.
오이 얼마? 3,000원?
아! 시장님! <laughs> 시장님 하나 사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가세요, 시장님. 네. 네, 김제 시장님.
아, 네. 잠시만요. 언니 이거 3,000원.
아, 알겠습니다. 아버님 카드 들고 가셔야죠.
판매 부스에 남편이 나타난 순간부터 몰려드는 손님. 잠시 쉴 틈도 없이 오이가 팔려나갑니다.
4,000원 걸러드릴게요.
이거 가져가고 싶니?
이거, 요걸로 사드릴게요.
안 되는디?
<laughs> 아, 잠시만요, 어머니.
빨리 가야겠는데.
그건 싸놓은 거라 가지고 옆에 사장님 거라서. 우리 요정이에요. 우리 요정이 사람을 이렇게 부른답니다.
나 아까 너무 당황했어. 갑자기 몰려가지고.
여세를 몰아 홍보에 더욱 열을 올리는 남편. 와, 그래서인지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3,000원치 하나 드릴까요? 이분 먼저 오셨다고.
이거 카드 한번
저희 이제 끝났어요.
네. 있어?
네, 끝났어요.
없어요. 아까도 어머니 오신다 했는데. 이제 맞아. <laughs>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맛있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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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끝났다.
고생했어. 하나, 둘, 셋. 와. <laughs> 진짜 다 끝, 끝, 끝.
끝, 끝, 끝.
예.
제일 길 것 같아요.
쭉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제일 길어요, 여기가.
와, 와, 미쳤다.
와우. 와우. 와우, 어디까지 나오냐?
<laughs>
2m 될 것 같아. 나왔어, 나왔어.
됐다.
와.
오이 38박스 완판! 와, 정말 대단하네요.
정말. <laughs> 야.
아, 좋다. 근데
어?
저는 일당 얼마인가요?
아, 나의 사랑?
주시면 될 것 같아. 그거면 됐지.
<laughs>
라고 얘기할 뻔.
말 잘하노? 고생했어요, 오늘 다들.
진짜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태기 형님 오시고 언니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어깨가 많이 뭉치셨네요.
<laughs>
힘은 들었지만 그야말로 신나는 날입니다. 농장에서 20분 거리인 이곳, 다혜 씨가 자취를 하는 곳인데요.
오빠가 어떤 게 더 예뻐? 어이구, 택도 안 뗐네, 이건. <laughs>
이건 좀 비치는 것 같아.
섹시하지 않아? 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시골에선 안 돼?
용납할 수 없어.
이건 어때?
가운데 거 처음 입는 옷이잖아.
오빠 양말도 귀엽지? 이번에 새로 샀어.
좋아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입고 갈게, 그러면?
네, 가운데 걸로.
알겠어.
네. 오늘 좀 낯섭니다, 다혜 씨.
진짜요?
네.
미안해요. <laughs> 낯설게 해서 미안해요.
됐나? 정도. 이상해?
거울을 보고 하셔야지.
아니, 오빠한테 잘 보여야지.
<laughs>
남편이 오는 주말 중 하루는 휴가를 내는 다애 씨. 이날만큼은 농부가 아닌 애교 많은 아내로 돌아가는데요. 오늘의 데이트 장소는 희고 고운 모래가 아름다운 변산 해수욕장.
진짜 예쁘다.
철썩철썩 걸리는 소리를 들으면 뭔가 상쾌해지는 느낌이 있어.
진짜? 좋다.
이 냄새가 너무 좋아.
바다 냄새? 나도 좋아. 나 빨리 바다 들어가고 싶어. 바다 수영하고 싶어.
지금 해볼까?
아니, 지금 싫어. 안 돼. 안 돼. 오빠, 일주일 만에 만나서 좋지?
자주 보면은 안 돼.
아, 왜 자주 보면 싸워?
아니, 그런 반가움의 느낌이 확실히
아니야, 난 같이 있고 싶어.
같이 있어봐서 알잖아.
아, <laughs> 같이 있고 싶어.
나도 같이 있고 싶은데 둘만의 화목을 위해서는 약간의 텀을 줘도 이건 나쁘지 않다.
어.
서로 관계에 같이 살아야지.
<laughs> 그래, 같이 살아야 돼.
같이 사는 게 좋아 사실은.
좀만 기다려줘. 내가 진짜 자리 잡아서 오빠 부를게.
항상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어.
진짜?
근데 그걸 언제 실행에 옮길까가 지금 항상.
오이 하자, 오이.
난 수박이 좋아.
아니, 오이 하자. 수박은 내가 사줄게, 오이 하자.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
어.
알겠어.
하다 보면 재밌어.
뭐가 그렇게 재밌어?
그냥 하나 딸 때마다 1,000원, 두 개 2,000원. <laughs>
감성 파괴인데 너무?
아, 그래도 현실은
아무리 아무리 현실에 살지만 우리가
그치? 내가 너무 <laughs>
아니야. 나는 감성에 있을 테니까 이번에 이성적으로 있으면 섞으면 되지.
아, 우리 둘이 잘 섞으면 되겠다. 예!
어머나, 8년차 부부인데도 여전히 신혼 같네요. <laughs>
<laughs> 아, 진짜 고마워. 잘할게.
바다 들어갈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로를 믿고 응원하는 두 사람. 언젠가는 함께할 그날을 기약해 봅니다. 며칠 뒤, 이른 시간에 농장이 아닌 곳으로 나선 다혜 씨. 뭘 하려는 걸까요?
공공임대 계약서 쓰러.
도장 가져오셨어요?
네, 가져왔어요.
비용은 본래 말씀하고 하는 것이 35만 원.
농사를 짓고 있는 스마트팜은 교육기간이 끝나면 나와야 하는데요. 이후에 농사 지을 땅을 임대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계약서 작성하셨으니까 동사무소나 면사무소 가서 농지대장 발급 받으시고 품질관리원 가셔서 농업경영체 등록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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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나 여쭤볼 게 있어요. 작물이 없어도 농지대장 발급해도 상관없어요? 저 오이를 하고 있는데 농업경영체 등록을 할 때 작물이 있는 걸 보고 확인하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원칙대로 하면 확인하고 할지 아니면 어차피 계약까지 했는데 안 심으실 일은 거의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임대료까지 내셨는데 그 부분은 한번 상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처음 시작하셨으니까 꼭 성공하셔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농부로 독립하기 위한 첫 발을 뗀 다애 씨. 스마트팜이 아닌 노지에서의 농사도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생애 처음으로 농지가 생긴 날, 그냥 넘어갈 수 있나요? 농지를 보러 왔습니다.
와, 넓긴 넓다. 이거 어떻게 내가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해볼게요. 우와, 잘할 수 있겠지? 나에게 땅이 생기다니. 정말 귀농 2년차 성공했다. 힘들지만 정말 열심히 해서 오이도 대박나고 콩도 대박나서 부자 돼서 꼭 하우스를 올릴 거야. 난 잘할 수 있어. 성달 화이팅! 할 수 있다! 아자아자!
그럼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다희 씨, 아자 아자입니다. 기쁜 소식도 있겠다. 일찌감치 일을 마무리한 사총사가 한 농장을 찾았습니다.
일로 와봐. 근데 오늘 안 짖는다.
몇 번 봐서 그런가?
그런가? 저리 뚜뚜.
아시죠?
근데 나는 너가 무섭거든.
물지 않아요, 물지 않아요.
우와.
안녕하세요. 예쁘다.
엄마 어딨어? 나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이거 가지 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봐봐. 이거 다 자르고 있었지.
예쁘네.
우와.
오, 이쪽은 진짜 복숭아 같다.
얘는 익었네, 익었네.
오랜만에 막내 나니 씨 부모님의 복숭아 농장에 왔는데요.
아, 이거 빨리 수확하기 전에 해야 될 텐데.
아, 저기 가위구나.
응, 가위.
아, 신기하다.
그렇지.
과수는 아예 모르니까.
그치, 나도 그래.
수직작물만 해봐서.
그냥 너무 주렁.
한동안 집에 들리지 못한 나니 씨를 따라 나선 사총사. 궁금했던 복숭아 농사법도 배우고 일도 도와드리려고 온 겁니다.
막 새순처럼 보이는 거 그냥 이렇게 마디 좀 두 가지 정도 남겨놓고 지금 이걸 해주지 않으면 엄마 바빠서 못 한다니까?
네.
이런 것도 다 잘라야 되는 거야?
얘는 열매가 없으니까 그냥 두 개 남겨놓고 이렇게 가지 두 개.
가지 두 개?
나중에 얘네들이 열릴 거를 좀 생각해서 남겨놔야 되니까.
어머니, 그럼 지금 이후에도 열린다는 얘기예요?
아니, 이거 새순, 내년 새순. 야, 우영아.
네.
<laughs> 쿡쿡 치면 안 돼, 이거.
<laughs> 우영아, 조심하라고.
아, 네.
그래, 얼마짜리인지 알아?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거의 그 수준일걸?
8만 원대. 뭐지? 8만 원.
한 박스에 말하는 거죠. 오이 10배다.
10배, 10배.
오이는 지금 하나 600원 정도 해서요.
그야말로 복숭아 몸값이 금값이네요. 처음 해보는 일이라 서툴기도 한데다 가격 얘기까지 들으니 더욱 조심스럽습니다.
지금 새순 엄청 얇은데? 나무처럼 두꺼워진다고?
그러니까 신기하다.
이거 어려운데?
아니, 빨리빨리 하는 게 중요해.
이렇게 잘라. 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잡고 내려올 수 있는 거지.
잘하네. 오빠가 여기 와서 알바하면 되겠다.
너 맞게 자르고 있는 거지?
너보단 잘할걸? 어머니, 저 이번에 땅 임대 받았어요. 콩 심으려고.
몇 평?
2,000평 될 것 같아요.
<gasps> 풀을 못 잡아주면 콩 진짜 안 되는데.
풀요?
응.
벼 할 때도 보면 그 테두리는 풀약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고라는 멜 수가 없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그러면 콩을 심고 난이한테 얘기를 해주면 애 아빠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느 때 이제 제초 작업을 해야 되고 어느 때 뭘 줘야 되는지.
네. 네. 네.
뭐든 도와주시는 난희 씨네 부모님 덕분에 연고 하나 없는 김제에서의 귀농 생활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저희가 민폐만.
아니야, 무슨 민폐. 자주 놀러와. 고기도 와서 구워 먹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그날 저녁 난희 씨의 자취방에 사총사가 모였습니다.
오늘의 요리 조수는 바로 당신!
뭐 할까요?
짠! 진짜 이거 재작년 이걸로 김치찌개를 끓이면 기깔 나요.
진짜 맛있어, 난이네 김치.
근데
그래 맛있는 거라 그랬는데.
오빠가 매운 걸 못 먹잖아요, 잘.
맞아, 맵찔이. 괜찮아?
근데 저희 집 김치도 매운데 저는 김치찌개를 만들 때 고춧가루를 꼭 넣는 편이에요.
내가 못 먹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겠다. 난 상관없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
쌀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일단 김치를 조금 볶다가 우용 오빠가 썰은 양파도 여기에 넣어야 되는데.
가져오란 소리야.
<laughs>
양 조절해서 넣으세요.
나 양파 썰어주는 남자 처음 봐.
남자를 안 만나본 게 아닐까?
비밀, 비밀.
다 나가주세요.
오늘 저녁 메뉴는 나니씨표 꽁치 김치찌개와 짭조름한 명란이 올라간 오이 요리까지 다양합니다.
맛있네. 배고파.
밥 먹고 싶다.
그리고 더울 때 딱인 오이 냉국도 준비 중입니다.
아까 뭐랬지? 나니야?
감으로?
감으로 하는 거로 했나?
이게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밍밍해요.
밍밍해?
응.
너가 봐봐.
빨리 다들 먹어봐요. 밍밍하다 그랬죠?
밍밍해?
빨리 먹어봐.
어. 이게
한참 물었어?
언니 설탕 진짜 많이.
아이고, 그런데 설탕을 너무 넣는 거 아닌가요?
살려야 한다.
살려야 된다.
과연 이번엔 어떨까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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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아, 설탕 넣으니까 되네. 됐네, 됐네, 됐네.
그럼 막내 오빠가 오늘 이거 다 먹으면 되겠다.
뭐라고?
이거. 냉.
오랜만에 함께하는 저녁 식사. 요리 솜씨 좋은 나니 씨의 지휘 아래 사총사가 함께 만든 저녁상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먹자, 배고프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나 잘 먹게.
네, 맛있게 드세요.
진짜 잘 먹게. 미쳤다.
찌개 맛있네.
맛있죠?
진짜 맛있다.
잘 끓였다.
야, 밥도 진짜 맛있다.
맛있게 드셔주니 저는 그걸로 배가 부릅니다.
진짜 거짓말 같다, 야.
많이 먹어, 나니야. 오늘 진짜 고생했다. 일한다고.
언니 오빠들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진짜 고생했어.
아, 너무 맛있다. 밥 좀 덮어줄까?
한국인은 밥.
지난 1년 농사를 지으며 동고동락한 초보농부 사총사. 농부가 되겠다는 꿈 하나로 함께 달려왔는데요. 가끔 의견이 달라 부딪힐 때도 있었지만 서로가 있기에 힘을 냈습니다. 지금껏 그랬듯 앞으로도 농사를 사랑하는 멋진 농부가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청년 농부들 파이팅!
이거 판넬 있고 봉투 있고.
시식도 해야 되니까 그 락앤락 통도 챙겨가고.
다 챙겼네. 야무지게 챙겼네.
아, 맞아. 현금 차에다 넣어놨어요.
나니야, 잘 팔아보자.
못 팔면
<laughs> 파이팅!
방망이. 알지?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